듣다 보면 똑똑해지는 라이프 듣똑라. 안녕하세요, 이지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효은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챗GPT 관련해서는 듣똑라에서 컨텐츠를 몇 개 만들어서 이제 듣똑라 여러분들도 익숙하시죠? 처음에 등장했을 때 다들 한 번씩은 챗GPT 검색해보시고 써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떠세요? 살짝 시들해졌다고 느끼시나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요즘 진짜 업계에서는 지금 졸면 죽는다, 이런 얘기가 나온대요.
전 벌써 한 3번 정도 죽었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좀 무섭긴 하네요. 그렇게 그런 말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어야 된다라는 건데, 제가 기사 봤는데 지금이 아이폰 모먼트랑 비견할 수 있는 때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2007년에 아이폰이 처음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산업이 막 구조가 다 바뀌고 재편이 됐었고 그 재편된 채로 20년이 흘렀잖아요. 지금 이 챗GPT가 등장한 게 그 시점이랑 비교할 수 있다 막 그런 얘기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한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사람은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다, 뭐 AI 전쟁이다 이렇게 비유하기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언제나 호들갑 떨 때보다 뭔가 이렇게 잔잔한 일상이 됐을 때 이제 그때 시작이라고, 그게 더 무서운 거라고.
더 무서워, 더 무서워요. 맞아요.
근데 저는 진짜 세상이 빨리 바뀐다고 느끼는 게 챗GPT가 등장한 지 정말 얼마 안 됐는데 최근에 뭐 구글부터 시작해서 메타, 뭐 MS까지 다 생성형 AI 하겠다라고 지금 나선 상태여서 정말 업계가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 분야를 매우 오래오래 오랫동안 취재했던 전문가, 예.
고인물.
<laughs>
<laughs> 벌써 고였나요? <laughs> 벌써 고이게 되었나요?
기자 한 분을 모셔가지고 최근 움직임이 어떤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중앙일보 팩플의 심서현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휴가 갔다 오셨다고요?
갑자기 좋은 기억을. <laughs> 네, 휴가 AI 늪에 이렇게 헤엄치다가 한 주 좀 머리를 좀 식히고 왔더니 또 많은 것이 진행되어 있더라고요.
졸면 죽는데요. 일주일 쉬어도 괜찮은 거예요? <laughs> 지금 팩플에 계시는데 팩플은 이제 테크 분야를 전담해서 취재를 하는 곳인데 제가 듣기로는 심서현 기자가 그렇게 매일 아침에 구글 스콜러 논문을 뒤지고 계신다. 그 정도로 매일 논문이 관련 업계에서 많이 나와서 그 취재도 하고 계신다. 막 이런 소문 들었거든요.
도대체 소문이 굉장히 자자하네요.
그 소문, 제가 낸 소문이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나 고생하고 있다. 이렇게 제가 열심히 퍼뜨린 소문이고, 아니, 근데 사실 뭐 논문을 읽어도 다 이해할 수는 없는데, 뭐 앞에 이제 초록 부분 있잖아요. 그걸 보는 이유가 이렇게 새로운 게 이미 개발됐어. 그러니까 이미 누가 했어. 아니면 누가 이미 해봤는데 그건 아닌 거로 판명이 났어. 그럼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떤 AI 전체라기보다 어떤 부분 부분, 어떤 AI 모델의 어떤 성능이라든지 어떤 기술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렇게 막 반박하는 논문이 막 이렇게 서로 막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그럼 이제 그 연구자들이 자기 편 어떤 그런 논문 나면 신나는 거예요. 트위터에 올려.
네, 싸우고 있는 거군요.
그래서 논문으로 싸우는 이제 배운 분들의 전쟁.
전쟁이네 진짜.
<laughs> 그래서 관전하기 위해서 뭐 논문도 좀 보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10년 넘게 이 테크 분야 관련 취재를 하시면서 스티브 잡스 사망 때도 일면 기사 썼던 거 제가 기억하고 있고요, 심서현 기자님.
또 컴공과 나오셨다는.
<laughs> 저를 정말 늪에 빠뜨리시는군요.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IT 기자 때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그 흐름을 쭉 지난 10년을 돌이켜 봤을 때 지금 열풍 어느 정도인가?
그러니까 어떤 열풍도 열풍인데요. 사실 뭐 예를 들어 뭐 블록체인도 열풍이었고 뭐 그죠, 뭐 코인도 열풍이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의 느낌이 열풍도 있는데 어떤 리셋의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예, 판이 다시 짜여지는 시점이다, 시기다, 이 시기가.
리셋.
그러니까 아이폰이라는 게 열풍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떤 모바일 시대라는 새 시대를 열었잖아요. 그게. 그렇죠. 예를 들어 앱이라는 거 다 그때는 기사 어땠었냐, 앱 그럼 가로치고 뭐 애플리케이션, 뭐 소프트웨어 응용 장치 막 이렇게 풀었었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이제는 뭐 우리 엄마 아빠도 앱 다 아시잖아요.
그랬어요. 일상 언어가 됐죠.
네, 일상 언어가 됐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한 판이 새로 짜여지는 기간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 이 판이 짜여지는 기간에 이게 두 기업 양강이 됐잖아요. 그 구글, 애플 양강이 됐고, 실제로 이제 그 운영체제 모바일 OS도 딱 양강이 됐고, 우리가 가장 뭐 잘 느끼는 앱 장터, 뭐 구글 이제 플레이스토어랑 앱스토어 양강이 됐고, 그 아까 말씀하신 뭐 잡스 사망 그때도 말씀하셨는데 그 직후에 있었던 일이 이제 삼성이랑 애플의 그 특허 소송이 이게 나름 한 7, 8년 끌었거든요. 우리나라에도 큰 영향을 줬죠. 근데 그게 되게 갑툭튀 사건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삼성이 결국에 구글 진영에 섰잖아요. 그래서 구글의 생태계 하나 포함이 이제 한 플레이어로 된 거고, 그렇게 된 순간부터 언젠가 치를 전쟁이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 약간 춘추 전국에서 이게 서로 이제 누구의 편에 설 것인가 라든지, 예, 근데 그때 이제 양강이었는데 지금은 그 누구도 확답하진 않아요.
아, 양강구도에서? 네.
이게 양강이 될 것인지 오픈AI 1강이 될 것인지. 근데 지금 이제 판이 새로 짜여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졸면 죽는다. 진짜 졸면 죽는다는 말이 나오나요?
그러니까 약간 흐름을 잘못 잡으면 요즘은 중단한 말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특히 뭐 스타트업 같은 경우도 그렇고 나의 사업 분야, 나의 프로덕트를 뭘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그거 전혀 할 필요 없는 거였는데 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예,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약간 이제 뭐 정신을 차려야 된다 이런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듣똑라 채널이니까 듣다 보면 똑똑해지기 위해서 이 컨텐츠를 누르시는 분들이 보실 거거든요. 근데 꼭 IT 업계나 뭐 스타트업 업계 아니면 신사업에 관련 있는 사람 말고도 일반인들이 이 내용을 꼭 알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혹시 기자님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개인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내가 꼭 테크 분야가 아니라 하더라도 근데 알고 보니까 누군가는 이걸 내 산업에 잘 적절하게 잘 이용해서 우리가 무슨 초거대 모델을 만들지 않더라도 어떤 특정한 포인트에 넣어서 우리가 이제 어떤 그 굉장히 비효율을 개선하는 거를 그 도구로는 굉장히 얘가 유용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 자신, 뭐 예를 들어 창작자라든지 뭐 사무직도 그렇고 나 자신의 어떤 생산성을 높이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제 아 그래 저거 좀 전쟁이 끝나고 정리되면 그때 신중하게 관심을 가지자라고 하기에는 지금 좀 약간 힌트를 가지고 이 흐름을 좀 파악하지 않으면 나중엔 기회 자체를 좀 놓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파도를 타야 된다.
네, 그래서 직접 뛰어들지 않더라도 관전을 잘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관전을 잘해야 되는.
예.
그러니까 사실 뭐 그쵸.
구경을 잘해야 된다.
최근에 그 챗GPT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샘 올트먼이 한국에 왔죠. 무슨 브루노 마스 내한 온 줄 알았어요. <laughs> 이 업계에서는 굉장히 화제가 되고 또 그 기자회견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이제 참석하기 위해서 컨퍼런스에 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뭐 이제 지원도 하고 그랬다고 하던데.
브루노 마스보다 더하죠. 왜냐면 브루노 마스가 각국 대통령 총리를 만나진 않잖아요. 지금 이제 쫙 그 월드 투어를 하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총리, 대통령, 총리, 대통령 이렇게 가장 최고 정말 수장을 만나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윤 대통령을 만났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총리를 만나고, 사실은 이제 지금 하는 투어의 어떤 핵심에는 물론 이제 본인의 마음은 본인이 알겠지만 이제 업계에서 보기에는 AI 규제, AI 정책적인 거에 좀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봐요.
네네.
발언들이 다들 그렇더라고요.
네, 지금 AI로 인해서 뭐 특히 뭐 EU나 유럽이나 여기서도 이제 규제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이 산업도 리셋이지만 어떤 규칙도 만들어질 수 있는 시점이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지금 챗GPT로 빵 대중으로 터트리고 이제 다 알고 있잖아요. 챗GPT라고 누구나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자기에게 가장 주목받는, 자신의 발언이 가장 중요하게 다뤄질 수 있는 이때, 그리고 각국 정상도 만나자면 다 만나주는 이때 만나면서 이 AI에 대한 어떤 프레임을 뭐 씌운다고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뭐 꼭 나쁘게 볼 건 아니고 어쨌든 본인이 자신의 기업과 자신의 사업에 유리한 쪽으로 어떤 규제의 흐름을 가져가고자 하는 그런 어떤 목적이 가장 많다고 봐요.
아,
보면 한국에 와서 막 행사를 많이 했는데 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해야 하는 뭐 주요 발언 같은 게 있나요?
네.
한국에 와서 뭐 한국 사무소를 고민한다 뭐 이런 기사들이 제목으로 나와 있는 건 봤거든요. 뭐 스타트업 많이 창업해라 뭐 이런 조언한 것도 있고.
다른 나라의 조금 특이성이라면 여기서 이제 스타트업과의 그 만남 시간, 간담회, 그걸 좀 길게 가졌다라는 게 조금 특이성이긴 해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에서 다 한 게 아니거든요.
아, 다른 나라 월드 투어에. 아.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은 굉장히 뜨거웠고, 뭐 그때 한 발언으로 이제 한국의 딥 테크 기업에 관심이 있다. 한국에는 참 훌륭한 뭐 이렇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뭐 기업들이 있다. 한국의 반도체에 관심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그 AI 모델이라는 게 혼자 딱 동떨어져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클라우드 위에서 이렇게 구동이 되는 거고, 또 이게 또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드웨어랑 궁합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이제 요즘 많이 말하는 AI 반도체. 그래서 한국에 뭐 아시다시피 삼성이나 하이닉스 같은 이제 반도체 회사들 구축한 게 있고, 또 많은 이제 스타트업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쪽에는 좀 관심을 보인 것 같습니다.
오픈 AI에 한국인들도 있다던데.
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논문이나 연구로는 한국이 상당히 상위권이거든요.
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한국에서 그 실리콘밸리를 많이 또 진출한 IT 엔지니어랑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있고, 또 오픈AI가 구글이나 메타 이런 데서 대거 또 끌어들였어요.
흡수를 많이 했어요. 그 과정에서 한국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방금 얘기해 주신 것 중에 한국에서만 이제 스타트업과의 긴 시간을 가지고 스타트업에 대한 어필을 했다. 요 얘기를 들으니까 생각이 난 건데 스타트업 쟁탈전이 벌어졌다. 요런 얘기가 있기도 했거든요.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챗GPT가 혼자 구동되는 게 아니고 여러 산업이 이제 같이 움직이는 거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이제 스타트업이 나와야 이게 선순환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쟁탈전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어느 정도 수준인지도 궁금해요.
아니, 사실 이 챗GPT의 탄생 자체가 그 마이크로소프트와 그 스타트업인 오픈AI 만남 때문에 탄생을 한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제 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흔히 초거대 그 언어 모델이라고 하는 LLM이라고 하는 그 초거대 AI는 스타트업의 자본과 기술로 할 수 없어요. 네. 왜냐면 가장 큰 게 일단 돈이 많이 들어가요. 굉장히 자본 집약적인 거예요.
데이터도 많이 필요하고 클라우드도 필요하고 그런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스타트업이랑 자본 집약적이란 말은 되게 <laughs> 언어 모순되는 말이잖아요.
음,
그런데 가장 자본 집약적인 스타트업이 바로 오픈AI예요, 지금.
음.
그걸 가능하게 했던 게 2019년부터 마이크로소프트가 딱 붙어서 이제 지원해주는데 가장 큰 지원이 뭐냐면 이 AI를 학습시키고 돌려볼 수 있는 클라우드 자원을 이거를 준 거거든요.
아, MS에서.
그전에는 그 저기 오픈AI가 구글 클라우드한테 엄청난 돈을 주고 하다가 MS가 붙으니까 MS의 클라우드 애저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MS 애저 위에서 이제 그거를 사용하게 된 거죠. 그 사용료가 거의 1,000억 원어치를 <laughs> 네, 그거를 이제 제공을 한 거죠.
진짜요? 와. 네네.
우리 거 그 클라우드 줄게. 우리 거 컴퓨팅 인프라를 줄게. 너네가 우리 같이 협업하자. 그리고 너네 거를 우리의 제품에 우선적으로 갖다 붙이자. 이게 이제 MS와 오픈AI 모델이잖아요. 이걸 그대로 하고 싶어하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실제로 구글도 그런 식으로 여러 스타트업도 인수하거나 투자하고 있고 또 다른 이제 빅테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스타트업 인수가 꼭 빅테크만 인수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뭐 맥킨지 같은 컨설팅 회사, 뭐 독일의 뭐 거대 제약회사, 그러니까 이런 데들도 AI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이 하고 있는 산업에 보니까 AI를 잘 활용하면 우리가 고객이랑 새로운 되게 좋은 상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또는 이제 우리의 내부 업무를 굉장히 효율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예, 이런 이제 니즈 때문에. 근데 이거를 이제는 다 알거든요. 우리가 처음부터 AI 조직 만들어서 할 수 없어. 이런 비슷한 스타트업 알아보자.
아,
사들이자. 근데 이게 굉장히 치열해요. 그래서 꼭 테크 분야 얘기만 아니라 굉장히 전반적으로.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네네.
근데 이런 거는 그냥 제가 공부하지 않으면 상상력으로는 조합할 수 없는 거잖아요. 독일의 제약회사가 어떤 스타트업을 인수해서 이런 게 된다고? 이런 거는 누가 말해주지 않고 정리해주지 않으면 <laughs> 내 머리로서는 저는 상상이 잘 안 가긴 하거든요. 이런 걸 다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타트업을 많이 만나봐야 되고 정보가 많이 필요한 거죠, 사실은.
지금 심서현 기자님이랑 잠시 지금 한 2, 30분 정도 얘기했는데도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완전히 그 판이 바뀌는 시점이고 정말 AI가 게임 체인저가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듣똑라에서도 좀 더 깊이 있게 이 분야를 좀 파보려고 저희가 라이브 레이스도 준비를 했거든요. 전체적인 AI 산업 지도도 그려보고 그리고 챗GPT를 사용하는 어떤 디테일한 방법까지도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7월 15일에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레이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더보기란에 관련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와서 한번 봐주세요. 그 챗GPT 거대한 전환 그 책 봤는데 거기 새로 나오는 신규 스타트업들이랑 그러니까 유니콘이 됐다는 스타트업들 맥락 이렇게 명단 딱 있는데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다 처음 보는 이름.
뭐 나와요? 유니콘 됐다는 거? 뭐 제스퍼 뭐 이런 거라든지 뭐 그런 거 나와요?
제스퍼도 있었고 그거랑 무슨 허깅 페이스인가? 그것도 있었고.
헝기페이스, 예.
예. 지금 난 당장 <laughs> 유니콘 스타트업 책 읽었는데 이름도 못 떠올리는데 죽어야지 뭐. 어떻게 하겠어 지금. <laughs> 어떻게 하겠어. 예.
깔끔하게 죽으면 다행이네요.
네, 죽으면 다 끝난다.
그냥 모르고 <laughs> 살면 된다.
오래오래 모르는 살면서 애미야 이건 뭐냐 이러겠지.
<laughs> M이라고 할 사람도 없어 나는. <laughs>
아니야.
며느리가 없어 며느리가.
복지사님 이건 뭔가요?
<laughs> 복지사님.
좋아요, 구독?
그러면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싶은데 최근에 또 데이터 전쟁이다. 왜 이렇게 전쟁이 많이 나오지 진짜. <laughs> 모르겠는데 그만큼 치열하다는 거지, 그죠?
박 터진다는 얘기죠.
데이터도 난리가 났다 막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거는 어떤 얘기예요?
이걸 좀 이해하자면요. 그 초거대 AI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어떤 인간 이렇게 뇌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이제 모델의 크기라고 얘기하잖아요. 파라미터라고 들어보세요. 파라미터?
몰라요, 저는.
뭐 이거는 뭐 챗GPT, 예, 뭐
저 들어봤어요. 뭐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AI를 잘 돌리는, 예, 네.
750억 개 파라미터, 뭐 2천억 개 파라미터, 뭐 이런.
더 똑똑한 거잖아요.
그게 무슨 기준이에요?
예.
예.
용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인간의 그 뇌에 있는 뇌신경 세포, 뭐 시냅스 같은 그런 것들.
그러니까 신경세포 같은 거다.
네, 그렇죠.
예.
그게 지식이 많다는 게 아니라 많이 처리할 수 있는 지능의 규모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까지 그래서 뭐 몇백, 몇천억 개 파라미터 이런 얘기로 많이 이제 어떤 규모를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GPT-3 같은 경우가 이제 1750억 개의 파라미터라 그랬고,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가 우리는 더 많은 2040억 개다 파라미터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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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외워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네. 근데 파라미터도 중요한데 결국 우리가 이게 무슨 인격체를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예.
무슨 애 완성도를 보겠다 이게 아니라 결국에 활용도인 거잖아요. 인간으로 태어났어. 글자를 한 글자도 안 읽었어. 그 사람 뭐 하겠어요? 아니, 이제 그게 이제 초거대 모델 상태인 거예요.
아, 네.
근데 그거를 데이터로 학습을 시켜야 돼요.
아.
아,
학교에 집어넣어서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물론 이게 같이 가는 과정이에요. 공부를 시켜야 뇌가 늘어나는 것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가 되겠다 그러면 법학 데이터를 집어넣는 거죠. 말하자면. 이 파라미터도 중요하지만 뭐 그게 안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얼마나 좋은 교재로 이 어떤 특정한 영역을 집중적으로 배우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이 업무에 활용을 하려면. 그렇죠.
네, 네.
우리가 AI 4대 천왕이라고 말하는 분 중에 이제 앤드류 응이라는 교수님이 있거든요.
그 교수님이 계속 몇 년 전부터 많이 주장하는 건데 이제 모델 중심의 AI가 아니라 데이터 중심의 AI다.
아,
모델 크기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적당한 크기의 어떤 모델이라도 얼마나 그 고품질의 데이터를 잘 학습시키느냐. 이게 중요하다. 이게 품질을 결정한다는 게 이제 데이터 중심 AI라는 그런 어떤 가설이자 이론이자 실제로 입증이 되고 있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점점 뭐가 되냐면 그럼 이제 거대 모델뿐 아니라 데이터. 근데 데이터라는 게 뭐예요? 어디서 뭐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그러니까요.
채굴하는 게 아니잖아요.
사용한 모든 것들. 네.
데이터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결국에.
어디서, 그렇죠.
인간의 활동이 쌓여서 데이터가 되고, 그쵸?
사진이든 글이든 뭐 다양한.
인간이 말한 거.
이것도 재밌네요.
근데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람이 적은 것들이 기본이면 그 데이터를 어디서 가져왔는가? 그 데이터는 그럼 저작권은 괜찮은가?
그렇죠.
얘네가 이거 잘 사용한 건가?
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할 것 같은데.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그게 가장 지금 뜨거운 이슈이자 논쟁거리예요, 데이터가.
그냥 가져다 썼을 수도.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AI가 가장 학습에 이용하기 좋은 데이터는 결국에 그 인터넷이나 소셜에 공개된 거잖아요. 뭐 제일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트위터 다 이거 다 긁어오는 게 가능한 것들이고, 그죠?
네.
그래서 이제 트위터를 인수한 일론 머스크가 오픈AI 너네 다 트위터 보고 한 거잖아. 이 트윗 다 이용한 거잖아.
아, 아.
사람들이 말하는 이런 거, 그런 주장을 하고 있죠.
이게 참 경계에 있네요. 진짜 뭐가 맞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근데 활용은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네이버가 하이퍼클로바를 공개했을 때, 2년 전에 공개했을 때, 그때 이제 네이버에 있는 뭐 뉴스, 블로그, 카페, 지식인 많은 한국어 데이터를 학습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물론 그 중에서 뭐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제 막아놓은 것들, 뭐 이런 거는 하지 않았겠죠. 이제 물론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공개된 게시물들을 했다는 건데, 우리가 많이 만들어놓은 블로그 글, 뭐 쓴 기사 다 포함되는 것들이죠.
네, 네. 내가 쓴 거, 예.
네.
데이터 권리 얘기하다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이어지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같은 맥락에서 저작권과 관련된 이슈도 지금 굉장히 뜨겁습니다. 특히 창작 예술 분야에서 그러한데요. 이게 AI가 창작한 창작물을 고유한 어떤 작품으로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가, 이런 논쟁도 안 돼요?
법으로는 안 돼요. 네, 저작권 법상 그게 저작권이라는 거는 인간이 창작해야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 AI가 근데 이제 두려운 거죠. 예술을 하시는 분들, 창작자 집단에서는 AI가 나의 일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두려움도 있고, 또 AI가 어떤 보조기구로서 도움을 줄 것이다, 뭐 이런 전망도 나와서 되게 다양한 지금 의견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웹툰 업계가 굉장히 좀 논쟁이 크게 이어지고 있어요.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사실 뭐 그 웹툰 업계에서도 작가들마다 또 이제 뭐 예를 들어 데뷔를 했느냐, 아마추어인가 프로인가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데요.
입장이.
예, 입장이 많이 갈리고 있는데, 사실 이제 웹툰에서는 뭐 흔히 많이 아시는 뭐 네이버 웹툰이나 뭐 이제 다음 웹툰 이런 데는 이제 창작자들이 뭐 도전 만화, 어떤 베스트 도전 이런 식으로 자기 걸 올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네.
이제 그래서 그 공간에 이제 AI 사용을 <laughs> 반대한다는 연재물이 뭐 이렇게 자발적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뚜렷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뭔가 이 그림은 이 일러스트에는 AI를 사용한 것 같아라고 의심되는 웹툰이 올라왔을 때 별점 테러, 다 0점을 주기, 1점 주기 이런 식으로 또 독자들이 의견을 표출하는 상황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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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금 근데 말씀하신 거 그 데뷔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입장이 좀 나뉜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저도 비슷한 생각을 들었던 게 이미 유명세를 가지신 분들의 입장과 이제 막 시작을 한 사람들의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게 저는 그 AI 관련해서 그 음악 이제 창작자들이 만들어낸다는 음악 뉴스에서는 폴 맥카트니 같은 경우는 이제 AI 이용해서 존 레논이 작곡했던 미완의 곡을 완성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왕성하게 쓰겠다는 걸 발표하고 그게 뉴스가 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직업이 없어질 걸 되게 이제 목소리를 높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업계 안에서도 굉장히 논쟁이 입장이 다르겠다 싶긴 했었거든요.
특히 예술 창작 같은 경우가 이제까지 좀 많이 바뀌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도 인간이 인간에게 가르치고 뭔가 어시스턴트 역할, 우리 흔히 어시라고 얘기하잖아요. 어시를 하면서 도제식이라고 하면서 배우면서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일을 배우고 또 나의 데뷔를 준비하고 이런 구조가 어떻게 보면 아예 사라질 수 있어요. 사실 많이 사라졌어요, 웹툰으로 오면서. 그런데 이제 전 어떤 분야에서 사람을 가르쳐서 일을 시킨다는 것이 사라질 수 있다는 그런 위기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분야에 걸쳐서 무서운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시니어의 생산성은 극도로 높아질 수 있겠죠.
아, 그럼 트레이닝 시스템이 사라지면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등장할 수 있는 어떤 문도 너무 좁아질 것 같아서.
근데 사실은 저는 이제 그 시대, 그런 새로운 시스템에 맞춰서 또 새로운 등용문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지금 그 경계 선상에 있는 사람들은
맞아요.
그렇죠.
불안하잖아요. 그럼 나에게, 그렇죠.
시간이 걸릴 텐데. 예.
나에게 적당한 시기에 기회가 올 것인가? 이런 불안이 생길 수 있고요. 근데 사실 한편으로는 이게 좀 철학적인 거예요. 어디까지가 창작인가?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그냥 기술을 활용하는 차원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이 그거는 불공정해. 그건 노력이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느 때보다 사회적인 그런 논의와 합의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최근에 NC소프트에서 뭐 관련한 다큐처럼 하는데 MIT 미디어랩에 되게 세계적인 작곡가인데 유명한 교수님이 계시는데 그 교수님 인터뷰한 영상을 봤는데 거기서 교수님이 그래서 창의성이 뭐냐 그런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창의성은 어쨌든 인간이 의미를 부여해야지만 그리고 그 경험에 공감을 해야지만 창의성이라는 게 이제 인정을 받는 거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취지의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 어느 때보다 다들 철학에 영역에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구나 막 이런 생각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규제 얘기로 넘어가 보면 어쨌든 이제 정부 차원에서는 지금 한참 이제 원칙을 만들고 규제하려는 움직임도 있잖아요. 그래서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의 인공지능 규제법을 도입하는 절차가 시작됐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기도 하고, 한국에서도 AI 국가 표준을 처음으로 제정한다 뭐 이런 소식도 있던데 어떤 논의가 오고 가는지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정말 솔직한 얘기로는요. 일단 글로벌 흐름을 말씀을 드리면 AI 기술을 가진 자와 갖지 않은 자의 입장이 많이 나뉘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규제가 아니라 그냥 정부의 그냥 저작권 이런 거보다 기술을 개발이야 우리는. 극도로 밀어붙여서 이제 극도의 모든 데이터를 다 사용하면서 <laughs> 개인정보도 아랑곳하지 않고 또 누구보다 풍성한 데이터를 활용해서 AI를 많이 발달시키고 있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기술적으로 앞서 있으니까 규제도 하지만 국가적으로 이걸 진흥하고자 하는 또 어떤 국방이나 국가 경쟁력에 활용하고자 하는 그런 또 양대가 다 있고요. 유럽은 상대적으로 AI 기술을 별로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규제하면 우리지. <laughs> 우리는 규제를 맡을게. <laughs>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어떤 하나의 어떤 흐름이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막 유엔의 기구가 생긴다 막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거 이제 될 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우리 올트만 선생님께서 이 AI를 내가 개발해봤더니 이건 위험한 물건이요.
각자 입장이 너무 다르니까.
이것은 규제를 해야 쓰겠어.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국제 원자력 기구처럼 뭐 그런 식의 국제 기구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요즘 가장 핫한 분이 말씀하셔서 주목을 받고 있죠.
아,
주로 오픈AI에서 관련한 중역들이 인터뷰하실 때마다 그런 무서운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본 기사는 인류가 종말할 수 있다. <laughs> 오픈AI 그 되게 중역이었는데 네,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좀 더 자아가 좀 너무 비대하신 게 아닌가. <laughs> 네.
이것도 사실 뭐 이제 그 진심으로 어떤 기술의 어떤 윤리적인 제어를 바라는 것도 있지만 약간 삐딱해 보자면 그런 느낌도 있어요. 뭐 사다리 걷어차기냐. 우리는 웬만치 올라왔다 이거죠.
아, 우리는 거의 개발했다.
우리 학습도 다 했어.
네.
우리는 뭐 이미 다 선두야. 근데 가만 보니까 이 근본 없는 것들이 오픈소스로 막 AI 갖다가 막 마구 개발하려고 그러네? 그러면 못 쓰지. 약간 이런 느낌도 있어요.
자, 이제부터 규제하자.
네.
네.
그럼 한국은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은 규제 아니면 개발?
근데 한국은 계속 오래전부터 그 국가적으로 AI에 대해서는 규제 논의를 하긴 하지만 지원과 진흥 쪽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는 항상 뭐가 있으면 <laughs> 이게 우리의 먹거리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하며 <laughs> 거기에 달려드는 게 있잖아요.
특별히 자원이 없으니까, 네.
그치. 아니 애국가에도 그거 반도체 이거 나오잖아요.
뭐라도. 아, 그렇죠.
<laughs> 좋아요, 구독?
이제 마지막으로 AI, 우리가 또 이제 AI 얘기하다 보면 꼭 나오는 얘기, AI 윤리 얘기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이미 뭐 여러 또 문제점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업계에서는 지금 어떤 자성과 목소리가 좀 나오고 있는지 윤리와 관련된 파트에서의 흐름?
근데 어떻게 보면요, 이제 굉장히 이 AI 기술을 그 전에 나왔던 모든 기술보다 완전히 다른 기술이다. 그래서 더 위험하고 더 중요하다라고 보는 시각도 있고요.
네, 네.
한편으로는 인류에게 해가 될 수 있다 이런 논의는 소셜미디어 때도 나왔고 모바일 헬멧도 나왔고 다 그런 얘기야.
그렇죠. 맞아요.
결국 이거 인간이 어떻게 쓰냐에 달려서 이런 쪽의 접근도 있어요.
네.
그런데 뭐 물론 더 심각해지는 것도 있어요. 최근에 이제 나온 중국에서 나온 뉴스인데 중국에서 영상 피싱이 나왔거든요.
아,
영상통화 피싱. 중국이 세계적으로 가장 그 얼굴 인식과 그 얼굴을 재현하는 그 AI가 굉장히 발달한 나라거든요.
아,
왜냐하면 <laughs> 전국에 있는 CCTV의 그 데이터를
사람이 인구가 많아서?
다 학습했구나.
다 활용하고 다 학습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그런 개인정보나 이런 거에 대한 그 어떤 거침없이 이제 기술을 발달시켜서, 근데 그렇게 개발한 기술의 영상통화로 보이스피싱을 하는 거예요.
오, 예. 네. 진짜 무섭다.
목소리도 가능하잖아요, AI가.
네, 네, 네.
그래서 그 사람의 얼굴과 어느 날 이렇게 전화를 한 거예요. 영상통화를 했어. 그래서 나 지금 뭐 좀 급한데,
너무 급한데 지금 잠깐 내가 OTP 안 갖고 와서 그런데 뭐 좀 해줄래 이렇게.
그렇지, 이 얼굴과 이 목소리로 전화한다고 해봐요.
500만 좀 땡겨줘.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바로 송금하겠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아, 진짜로.
그러니까 점점 사람을 더 교묘하게 속일 수 있는 방법이 기술이 높아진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윤리 얘기도 나오고 있죠.
네, 네. 아, 이거 너무 무서워. 저도 이 기사 봤는데 이제 무조건 금전거래는 만나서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다시 아날로그 시대로 우리 복귀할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뭐 전화도 믿기가 어렵고.
네.
예.
그래서 뭐 literacy, AI literacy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왜냐하면 AI 시대의 어떤 컨텐츠나 내 앞에 다가온 현실을 어떻게 잘 해석할 수 있는가. 이제 그거에 대한 능력. 한동안 뭐 우리 미디어 literacy 나왔고 social literacy 나왔고 이제 AI literacy란 말이 되게 많이 쓰이고 있죠.
미디어 literacy.
아, 심서현 기자님 얘기 들으면 들을수록 이제 정말 좀 열심히 좀 관찰하고 공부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사실 그래서 AI가 가장 많이 바뀔 수 있는 또 AI로 인해서 가장 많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은 이제 주로 말하는 교육과 노동이거든요.
네.
사실 이거는 기업가들이 준비할 수 있는 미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시민으로서도 좀 인식을 해야 되고 정책 결정자들도 굉장히 잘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인간을 평가하는 기준, 평가하는 방법이 굉장히 달라져야 하지 않는가라는 얘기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챗GPT와 테크 업계를 취재하고 있는 심서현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laughs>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네.
지금 제 뇌에서 정리가 안 되네요. <laughs>
파라미터가 막 이렇게 아이고, 돌아가고 있다.
네. 나의 소중한 뇌세포들아, <laughs> 기능해 주렴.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들어보시고 이 얘기 좀 관심 있는데? 나도 좀 지켜봐야겠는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저희 유튜브 더보기란에 라이브 레이스 관련한 정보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필요하고 저희가 알고 싶어서 준비한 레이스인데요. 이름은 챗GPT All-in-One Race고요. 전체적인 AI 산업지도부터 시작해서 직접 내가 챗GPT를 사용하는 아주 세부적인 디테일한 방법까지 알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분들은 이 레이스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 업계 최고 전문가들의 인사이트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지금 라이브 레이스에 모시기로 한 연사분들 소개해드리면요. 챗GPT 거대한 전환 책 저자인 김수민 작가님, 그리고 업스테이지의 AI 사업 전략 및 개발을 담당하고 계시는 권순일 리더, 장병준 노코드 캠프 대표, 크리스채 퓨리오사 AI Head of Design, 강영화 한지유 토스 프로덕트 디자이너까지 이렇게 모셨습니다. 한 자리에 모시기 정말 어려운 분들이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었거든요. 섭외하느라 저희 팀에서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듣똑라 컨텐츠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